사실 다항식의 덧셈 뺄셈도 우리가 쓰는 거는 자, 이렇게 교환법칙, 결합법칙, 분배법칙을 이용해서 다항식의 덧셈 뺄셈을 하는 겁니다. 자, 다항식의 덧셈에 대한 연산법칙이라고 나와 있는데 실제로 이건 아닙니다. 잘못돼 있고요. 어떻게 생각해야 되는 거냐? 곱셈도 뭐가 성립한다고요? 교환법칙이 성립하는 거지. 그치? 그리고 곱셈도 결합법칙이 성립하는 거지. 그래서 A 곱하기 B 곱하기 C 똑같은 연산을 두 번 하는데 이거를 뒤에서부터 계산하나 앞에서부터 계산하나 그 연산의 결과가 똑같다는 게 결합법칙이 되는 거지. 그리고 덧셈에 대한 곱셈의 결합법칙이 있겠지. 그치? 이것도 봐보자. 그러면 A 곱하기 C하고 B 곱하기 C를 한 다음에 그거를 더해도 상관없다는 거야. 그래서 얘는 지금 뭐야? 분배 법칙이었고, 그치? 얘는 뭐야? 결합 법칙이었고, 얘는 교환 법칙이었지. 이것들을 모조리 몽땅 사용해서 얘를 정리하는 겁니다. 자, 해볼게요. 자, A하고 마이너스 A 마이너스 B가 나왔어. 이거는 뭐냐면 A하고 마이너스 B를 더했다고 생각하는 거야. 아까 위에서도 한번 했었지? 자, 덧셈은 교환 법칙이나 결합 법칙을 사용할 수 있는데 뺄셈은 교환 법칙이나 결합 법칙을 사용할 수 없잖아. 그래서 이렇게 뺄셈이 있는 경우는 어떻게 하는 거냐? 덧셈으로 바꿔준다는 거야. 왜? 덧셈은 교환 결합이 성립하는 거니까 계산하기가 엄청 편하거든. 그래서 앞으로 이 뺄셈은 이렇게 덧셈으로 바꿔주고, 그리고 여기에서 괄호가 있잖아. 이 괄호를 지금 여기서 이걸 어떻게 하는 거야? A하고 그럼 B하고 어떻게 돼? 마이너스 C를 더했다고 생각할 수 있겠지. 그런데 여기에서 이때 괄호가 여기 있단 말이야. 그러면 이때 이 덧셈에 대한 연산이기 때문에 당연히 결합 법칙이 성립해서 얘는 괄호를 풀어줘도 상관없다는 얘기지. 그래서 A 플러스 B부터 먼저 계산해도 상관없어. 그러면 이거하고 마이너스 C를 더한 거겠지. 그러면 이거를 다시 어떻게 쓸 수 있어? A 빼기 B 마이너스 C 이렇게 쓸 수 있다는 얘기지. 그치? 그런데 여기에 마이너스가 있겠잖아. 이거는 사실 마이너스 2를 곱하는 겁니다. 그리고 마이너스 2를 곱하고 나서 더한 거하고 서로 똑같기 때문에 자, 이 부분 있겠잖아. 이 부분 어떻게 쓸 수 있어? A 더하기 마이너스 괄호 열고 B 마이너스 이렇게 만들어지는데 이 마이너스가 지금 마이너스 2를 곱한 거하고 서로 똑같단 말이야. 그래서 자, 이렇게 중괄호 치고 만들어서 쓰면 A 플러스 이게 지금 뭐야? 마이너스 B 플러스 C가 되겠지. 왜냐면 분배 법칙으로 풀어준 거야. 그러니까 분배 법칙으로 사용하는 거 맞습니다. 이거는 책이 잘못 해석하고 있는 겁니다. 물론 교과서도 대부분 잘못 해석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정확하게 이 원리가 무엇인지 알아야 되는데 얘를 그냥 보고 막 이렇게 될 것 같다라고 대충 넘어가고 그냥 다 외워버리지 말고요.
알겠지? 이게 어떻게 되는지 수학을 제대로 사고를 하면서 익히는 것이 맞습니다. 어떤 건지 알겠어요? 자, 그러면 여기에서 결합 법칙이 성립하는 거야. 왜냐면 지금 C하고 마이너스 B를 더한 거잖아. 그치? 그러니까 결국 다 덧셈이 돼서 이 괄호를 풀어줘도 괜찮은 거였지. 그치? 그러면 결국 얘는 뭐야? A 마이너스 B 플러스 C 이런 식으로 만들어질 수 있겠지. 어떤 건지 알겠어요? 그래서 이 다항식의 덧셈 뺄셈은 이렇게 덧셈과 곱셈에 대한 교환 법칙이 성립하는 거고요. 그리고 덧셈에 대한 결합 법칙과 곱셈에 대한 결합 법칙이 성립하는 거고요. 그리고 덧셈에 대한 곱셈의 분배 법칙이 성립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걸 이용해서 다항식의 덧셈과 뺄셈을 한다는 것이지. 그치? 그러면 내가 하나 예를 한번 들어볼게요. 자, A가 있었어요. A가 x의 제곱 마이너스 3xy 플러스 2y 제곱 플러스 2x 플러스 1이었고요. B는 x의 제곱 마이너스 2xy 마이너스 3y 제곱 플러스 3x 마이너스 2였고요. C 같은 경우는 2x 제곱 플러스 xy 플러스 5y 제곱 마이너스 3x 플러스 2y 이렇게 있다라고 얘기를 할게요. 그런데 a 마이너스 b 플러스 c를 구하래. 자, 이런 걸 한번 구해 보는 거야. 그러면 자, 이거를 다 더하고요. 그리고 여기다는 마이너스 1을 곱해서 더하는 거지. 그랬더니 x의 제곱 마이너스 3xy 플러스 2y 제곱 플러스 2x 플러스 1을 하고요. 그리고 자, 마이너스 2를 곱했어. 그러면 더하기 마이너스 x의 제곱 플러스 2xy 플러스 3y 제곱 마이너스 3y 플러스 2 이렇게 얘기를 할 수가 있겠지. 그치? 그리고 여기서 c 부분은 그냥 더해주면 되겠지? 그러면 2x제곱 플러스 xy 플러스 5y제곱 마이너스 3x 플러스 2y가 만들어진단 말이야. 그치? 그러면 여기서 맨 처음에 사용한 거, 지금 여기다가 마이너스 b를 곱했다라고 사용했잖아. 자, 이렇게 된 거는 뭐야? 내가 분배 법칙을 사용하고 있다는 얘기지. 그런데 자, 이렇게 더했어? 그러면 더하는 순서는 이제 상관이 없겠지. 자, 다 덧셈으로 만드는 거야. 그러면 여기서 뺄셈 있는 것도 다 이렇게 덧셈으로 만들어 주겠지. 그치? 그러면 뭘 하기 위해서? 교환 법칙, 결합 법칙을 하기 위해서 전부 다 덧셈으로 만든 거야. 덧셈은 교환 결합이 성립하는 거니까. 자, 그러면 여기에서 이 순서를 좀 바꿔서 동류항끼리 묶을 수 있겠지. 자, 이렇게 먼저 더해도 상관없겠지. 그치? 그러면 이렇게 먼저 더하면 뭐가 되는 거야? 2x제곱 이렇게 만들어진다는 것이야. 그리고 여기서 이렇게 더할 수 있겠지. 그치? 이렇게 더하면 어떻게 만들어져? 이 부분 있겠잖아. 이 부분은 마이너스 3하고 2하고 2를 더해서 지금 xy 이렇게 곱해주면 되겠지. 그치? 근데 여기서 이 부분이 얼마야? 0이 되겠지. 그래서 이 부분은 이제 존재하지 않는 거겠지. 그치? 그리고 자, 이렇게 더하면 2 플러스 3 플러스 5y 제곱 이렇게 만들어지겠잖아. 그러면 10y 제곱이 만들어지겠지. 자, 이렇게 세 개를 더해도 분배 법칙이 성립하는 거야. 다시 한번 말하지만 이 세 개를 더했을 때 분배 법칙이 성립하는 것도 증명이 돼야 돼. 어떻게 한 거야? A Y의 제곱 플러스 by 제곱 플러스 cy 제곱이 있다라고 하자. 그러면 이 두 개를 먼저 분배 법칙을 할 수 있겠지. 그러면 a 플러스 b 곱하기 y 제곱과 cy 제곱을 더해주겠지. 그리고 여기서 y 제곱의 공통 부분이니까 a 플러스 b 플러스 c 곱하기 y 제곱 이렇게 묶어줄 수가 있겠잖아. 자, 잘 모르겠으면 여기를 네모로 치환하면 돼. 그러면 네모하고 c를 지금 더하고 y 제곱을 곱한 거지. 그치? 근데 네모가 a 플러스 b였잖아. a 플러스 b는 괄호로 쳐 있다고 그래도 얘를 지금 풀어줄 수 있겠지. 그러면 a 플러스 b 플러스 c 곱하기 y제곱 이렇게 만들어지니까 지금 이런 식이 만들어졌다라고 얘기를 할 수가 있겠지. 어떤 건지 이해돼요? 자, 그러면 여기에서 또 어떻게 만들어지겠어? x가 여기서 봐봐. 마이너스 3x가 있겠고 그리고 여기서 2x가 있겠잖아. 이 둘을 더하면 마이너스 3 플러스 2x 만들어질 테지. 그치? 그리고 여기서 또 더하는 순서가 상관없으니까 자, 이렇게 이렇게 더해도 괜찮겠지? 자, 마이너스 3하고 2y를 더하면 분배 법칙으로 이렇게 묶어줄 수 있겠지. 그치? 그리고 상수항은 지금 뭐가 남았어요? 1과 2가 남았으니까 더하기 3 이렇게 해주면 된다는 것이지. 그치? 그러면 그 결론이 뭐가 되겠어요? 2x제곱 플러스 10y제곱 마이너스 x 마이너스 y 플러스 3 이렇게 만들어졌다라고 이야기를 할 수가 있겠지. 근데 사실 이거는 누구나 다 합니다. 얘는 지금 조금만 연습하면 그냥 연산의 수준이라서 누구나 하거든요. 근데 중요한 포인트는 이겁니다. 여기에서 우리가 수학을 공부하려고 하는 거잖아. 그러면 왜 이렇게 됐는지를 알아야 되는 거야. 도대체 왜 이렇게 뺄셈을 덧셈으로 바꾸는 것인지. 그치? 덧셈은 교환법칙, 결합법칙이 성립하기 때문이지. 어떤 건지 알겠어요? 그리고 이렇게 그러면 연산하는 과정에서 이 덧셈의 교환법칙, 결합법칙만 이용했는 거냐? 그게 아니란 걸 알아야 되는데 수학이 아니라 그냥 산수, 연산만 하고 있으니까 얘가 교환 결합법칙만 이용한 것인지 아니면 다른 것들을 이용했는지를 전혀 모르는 거야. 정확하게 수학적인 사고를 할 수 있어야 됩니다. 이 수학적인 사고가 고등학교 수학의 가장 기초를 만들어내는 거니까 이거를 못하면 어차피 나중에 수능은 조져요. 수능은 개념과 원리를 모르면 세계적으로 수학을 정말 잘한다고 인정받는 수학과 교수님들이 개념이나 원리를 모르면 틀리게 문제를 만들겠다는데 개념이나 원리를 모르고 그냥 쳐 외우기만 하면 당연하게 수학은 못하게 됩니다. 그래서 정확하게 이게 왜 이렇게 됐는지를 인지하시고 수학을 했으면 좋겠습니다. 어떤 건지 알겠어요? 자, 이번에는 다항식의 곱셈에 대한 이야기를 한번 해볼게요. 다항식의 곱셈에 대한 연산의 법칙은 또 세 가지가 이렇게 있습니다. 교환법칙, 결합법칙, 분배법칙이죠. 자, 교환법칙은 이렇게 지금 이게 곱셈으로 연결된 거잖아. 근데 곱셈이라는 연산에서 이걸 지금 두 개 연산했으니까 이항 연산이라고 그러거든. 근데 그 이항 연산에 앞과 뒤를 바꿔도 등식은 성립한다는 게 교환 법칙이고, 결합 법칙은 뭐야? 이렇게 곱셈을 두 번 하잖아. 그런데 그거를 앞에서부터 연산 하나. 알겠지? 그리고 이렇게 곱셈을 두 번 했을 때 뒤에서부터 연산 하나, 그 연산의 결과가 똑같다는 것이 결합 법칙이 되는 것이지. 그치? 그리고 분배 법칙은 여기에서 얘도 곱셈이겠잖아? 그치? 이걸 곱하기를 지금 먼저 하고 더하기를 하나, 이렇게 더하기를 하고 곱하기를 하나 똑같이 연산할 수 있는 방법이 있다라고 하는 게 분배 법칙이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어떤 건지 알겠어요? 자, 그러면 단항식 곱하기 다항식, 즉 곱셈만을 이용하면 지수 법칙을 이용해서 계산을 한다고 나와 있는데, 그럼 지수 법칙이 뭔지 알아야겠지? 자, 중학교 때 지수 법칙이란 게 있겠잖아. 이게 바로 지수 법칙이었지. A의 m승 곱하기 A의 n승은 A의 m 플러스 n승이다라고 하는 건, 자, 이거는 A를 n번 곱한 거야. 근데 A를 n번 곱한 거지. 실제로 얘는 지금 A 곱하기 A 곱하기 A가 지금 괄호로 묶여 있어서 이게 지금 n번이 곱해진 거겠지. 근데 이게 또 A 곱하기 A 곱하기 A 해서 이게 지금 n번이 곱해졌단 말이야. 그런데 곱셈은 아까도 말했지만 결합 법칙이 성립하는 거지. 그래서 이 괄호의 순서가 상관없으니까 이 괄호를 지웠단 말이야. 이게 n번, n번이니까 total m 플러스 n번을 곱한 거하고 서로 똑같겠지. 그러면 이게 a의 m 플러스 m승 이렇게 만들어졌다는 거야. 어떤 건지 알겠어요? 그래서 a의 m승 곱하기 a의 n승이 a의 m 플러스 n승이 만들어지겠지. 그치? 그러면 두 번째 a의 m승을 a의 n승번 곱해봤어. 자, 두 번째 a의 m승을 n승 해봤어. 그러면 a의 m승을 n번 곱한 거겠지. 자, 이렇게 곱했어. 그러면 이게 a의, 자, 지수법칙 첫 번째에 의해서 m을 계속 이렇게 더한 거겠지. 그치? 그러면 얘가 지금 몇 번 더한 거야? n번 더한 거겠지. 그치? 그럼 이게 지금 a의 mn 이렇게 만들어진다는 것이야. 어떤 거 알겠어요? 이게 바로 지수법칙 두 번째였지. 이해돼요? 세 번째, AB의 n승이라고 한다 그러면 얘는 지금 어떻게 되는 거냐면 AB, AB, AB 이렇게 곱해진 건데 여기에 괄호가 이렇게 있었단 말이야. 문제는 이렇게 괄호가 있었어도 결국은 뭐 하래? 곱셈은 괄호가 상관이 있어 없어? 곱하는 순서가 상관이 없다고. 그래서 이 괄호를 다 지워도 괜찮다는 얘기야. 그치? 그리고 AB의 자리를 바꿔줄 수 있겠지. 그러면 이거 뭐 하대? A, A, B, B, A, B가 되겠지. 또 여기서 A, B의 자리를 계속 바꿀 수 있겠지. 그러면 결국 어떻게 되겠어? A를 계속 곱해주고 그리고 B를 계속 곱해주고 이런 형태가 만들어지겠지. 그러면 얘가 지금 뭐야? 또 먼저 묶어줄 수 있겠고 이걸 묶어줄 수 있었으니까 A의 n승, B의 n승 이렇게 쓸 수 있다는 얘기지. 그치? 그래서 결합 법칙을 이용하면 B 곱하기 A분의 1이고 또 B 곱하기 A분의 1 이렇게 만들어지니까 옆에 거하고 서로 똑같은 거지. 사실 여기에서는 이게 괄호가 이렇게 다 있는 건데 이 곱셈은 연산의 순서가 상관없다 그랬잖아. 그래서 이 괄호를 다 풀어줘도 괜찮단 말이야. 그치? 그리고 이때 A, B의 자리를 바꿔줄 수 있겠지. 바꿔주면 뭐가 돼? B를 계속 n번 곱하고 A분의 1을 n번 곱한 거지. 그러면 얘가 지금 B를 n번 곱하고 A분의 1을 n번 곱했는데 이거를 지금 어떻게 쓰는 거냐? A의 n승분의 1로 쓰고 A의 n승분의 B의 n승이라고 하자라고 하는 게 이거 세 번째 지수 법칙이었지. 그치? 그리고 네 번째 지수 법칙은 뭐냐면 A의 n승 나누기 A의 m승 이렇게 있겠잖아. 그러면 얘를 나눠준 거면, 자, 예를 들면 A의 5승을 A의 3승으로 나눴다고 할게. A를 5번 곱한 걸 A를 3번 곱한 거로 나눴겠지. 그러면 이때 약분이 되면 결국 같은 횟수만큼 빠지게 되는 거지. 그래서 여기서 그 횟수만큼 빼버리면 되겠지. 자, 이게 지금 만약에 A의 M승이었다고 할게. 얘가 A의 N승이었다고 할게. 그러면 이걸 계산하면 똑같은 횟수만큼 빼버리면 결국 이거는 뭐가 돼? M 빼기 N 이렇게 만들어진다는 것이지. 어떤 건지 알겠어요? 근데 그 횟수가 서로 똑같아. 여기서 곱한 횟수와 이 곱한 횟수가 M과 N이 서로 똑같다고 한다 그러면 이렇게 똑같이 또 약분이 되겠지. 그럼 뭐밖에 안 남아? 1밖에 안 남겠지. 어떤 건지 알겠어요? 그러면 여기서 이렇게 곱한 횟수와 곱한 횟수가 서로 똑같아. M과 N이 서로 똑같다고 하면 1이 만들어지겠지. 근데 만약에 이쪽 횟수가 더 큰 거야. 예를 들면 A의 5승을 A의 7승으로 나눴어. 그러면 A 곱하기 A 이렇게 더 있겠지. 그러면 이 똑같은 횟수만큼 얘가 빠지고 얘 두 번이 남겠지. 그러면 결국은 이 분모의 지수에서 분자의 지수를 뺀 형태가 만들어지겠지. 어떤 건지 이해돼요? 그런데 문제가 이게 너네가 A의 0승이 1이라고 하는 이유란 걸 사실 모릅니다. 그냥 수학을 다 암기로 외워버리니까 이런 공식들을 무비판적으로 외우는 거야. 사실 이거는 고등학교 1학년 과정을 하는 학생들이 알면 안 되는 수입니다. 수학을 잘 못하는 애들이 그냥 이걸 다 공식으로 암기하는 거야. 절대 그러면 안 됩니다. 그러면 어떻게 해야 되는 거냐? A의 0승 1이라고 하는 거는 이게 지수 법칙은 지수의 연산을 어떻게 쉽게 하냐가 지수 법칙이거든. 그래서 그 지수 법칙을 확장을 시키고 싶은 거야. 그러면 여기다 0승을 집어 넣어보면 되는 거지. 그러면 A 0승이 뭐면 되겠어? 딱 1이면 되겠지. A의 m승에다가 A 0승을 곱했더니 A m승이 되는 거잖아. 그치? 그러면 자, A m승에다가 뭘 곱해서 A m승이 된다고? 1이 되면 되겠지. 어떤 건지 알겠어요? 그럼 여기다가 또 해볼까? A 0승에다가 n승을 곱했더니 A 0승이 되는 거잖아. 그럼 얘가 딱 몇이면 되겠어? 1이면 1의 n승이 뭐야? 딱 1 이렇게 만들어지겠지. 어떤 건지 알겠어요? 그래서 A의 0승이 1이라는 거는 사실은 니네가 외우면 안 되는 겁니다. 이런 지수법칙을 성립하기 위해서 만들어준 어떤 공식이거든. 근데 이 지수법칙이 어떻게 성립하는지는 알고 외워야 될 거 아니야. 그치? 자, 그럼 여기서도 마찬가지겠지. N과 M이 서로 똑같다고 얘기를 할게. 그러면 M과 N이 만약에 똑같으면 여기에 등호가 이렇게 들어갈 수 있겠지. 그러면 똑같으면 이게 지금 뭐야? A의 0승이 될 수 있겠지. M과 N이 서로 똑같을 때는. 그러면 이건 A 0승이 되는데 N과 N이 똑같을 때는 그걸 뭐라 그랬대? 1이라고 했지. 근데 여기서 M과 N이 서로 똑같으면 뭐가 되는 거야? A 0승분의 이렇게 만들어지겠지. 그러니까 결론은 뭐가 되는 거야? A 0승이 1이라고 해도 괜찮다는 거야.
어떤 건지 알겠어요? 이게 정확한 이유를 모르면서 외우시면 안 됩니다. 알겠죠? 그래서 이게 0승이 1이라는 거 다들 알고 있으니까 설명은 해주는 거지만 수학은 꼭 개념과 원리를 모르고 공식만 외우고 숫자 대입하는 연산만 하는 분들이 너무너무 많아요. 수학을 하나도 이해를 못하면서 자기가 수학을 공부하는 척하고 공부했다고 착각을 해. 그러면 수학은 나중에 다 망가집니다. 그래서 수학에 대해서 정확하게 알고 사고하는 것이 중요하니까 이거를 보시면서 내가 수학을 얼마나 이해하고 있는지 그리고 얼마나 사고하면서 수학을 익히고 있는지를 봐보시면 되겠습니다. 물론 이거는 수업 내용에 비해서는 아무것도 아니야. 진짜 수업은 내가 딱 제대로 흐름을 깔끔하게 정리를 하는데 이거는 지금 내가 그냥 수학 강사를 처음 했을 때로 돌아간 것 같아. 그냥 책을 읽어주고 있는 것들이거든. 그래서 사실 이거는 그냥 간단하게 수학을 어떻게 봐야 되는가 정도만 얘기하는 것이고 진짜 수업은 완벽하게 해줄게. 자, 아무튼 다시 위로 올라가서 단항식 곱하기 다항식 여기에 대해서 이야기를 할 수 있겠지? 다항식 곱하기 단항식은 이때는 분배 법칙과 지수 법칙을 이용합니다. 자, 이렇게 이렇게 분배 법칙을 할 수 있겠죠. 그러면 분배 법칙 하면 2x하고 3x를 곱하게 되는 거잖아. 그러면 여기서도 곱셈으로 돼 있으니까 이때 곱하는 순서 바꿀 수 있겠지. 그치? 그러면 3하고 x하고 자리 바꾸면 2x 곱하기 3x는 뭐가 돼? 2 곱하기 x 곱하기 3 곱하기 x 이렇게 만들어질 거니까 2 곱하기 3 곱하기 x 곱하기 x 이렇게 만들어졌겠지. 사실 이게 첫 번째 이렇게 괄호가 쳐진 연산이었어. 근데 이 괄호를 빼도 괜찮은 거였지. 이게 무슨 법칙이라고? 결합 법칙이라고. 그치? 자, 그리고 이 두 개의 순서를 바꿔도 괜찮겠지? 그게 바로 뭐라고? 이렇게 교환 법칙이 성립하는 거였다고. 근데 다시 또 이렇게 괄호를 쳐도 괜찮은 거겠지. 이게 바로 뭐라고? 결합 법칙이라고. 그러면 6x제곱 이렇게 만들어지겠지. 어떤 건지 알겠어요? x의 제곱 이렇게 된 건 이렇게 괄호가 쳐져 있다는 얘기야. 그래서 6x제곱 이렇게 만들어졌다는 거야. 어떤 건지 이해돼요? 그러면 얘는 똑같은 방법으로 뭐가 되겠어요? 8xy가 만들어지겠지. 어떤 건지 알겠어요? 자, 그러면 이게 바로 어떤 법칙이었어? 지수 법칙과 그리고 곱셈에 대한 교환 법칙이 성립했다고 하는데 사실 그건 아니지. 어떤 거였어? 결합 법칙도 있겠지. 그래서 이렇게 다 얘기를 해줘야 됩니다. 수학생들도 수학을 제대로 알고 해설하시는 것만 있는 게 아니거든. 잘 모르는 선생님들도 이게 수학을 자기가 느낀 바를 자꾸 이건 이거일 거야 라고 얘기를 하는데 사실은 이걸 정밀하게 정확하게 아는 선생님들은 이런 부분이 조금 답답해요. 그래서 정확하게 내가 이걸 무슨 법칙을 썼는지 인지를 하시고 수학적으로 사고를 하시면서 공부를 하셔야 수학이 늡니다. 안 그러면 어차피 수능에서 다 3, 4등급입니다. 어떤 건지 알겠어요?